여성 욕구의 뿌리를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포유동물 조상뿐만 아니라 생식의 근원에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한다. 여자가 짝 선택을 까다롭게 하는 이유는 여성의 성세포가 크다는 사실에서 비롯된다. 여성의 생식을 위한 투자는 난자의 생산뿐만 아니라 수정과 수태가 여성의 몸 안에서 일어난다는 점이 그 핵심이다. 거기다 10개월의 수태 기간 이후에도 몇 년간 수유의 짐을 져야 하는 것이다. 이러한 여성 생식은 여성을 가치 있게 하기도 하지만 제한적인 존재로 만드는 문제가 된다. 그러므로 여성들에게 진화에 유리한 선택은 짝을 잘 고르는 것이다. 현대의 피임 기술은 여성의 부담을 덜어주어 자유분방한 성생활을 할 수 있게 했다. 그러나 이러한 환경 변화에도 불구하고 수백만 년 이상의 진화 과정에서 형성된 여성의 성심리는 여전히 잠재하고 있다. 너그러움, 육체적 용감성과 운동능력, 야망, 부지런함, 친절, 이해심, 정서적 안정, 지성미, 사회성, 유머 감각, 집안, 사회적 계급 등은 여자가 짝을 선택할 때 선호하는 요소들이다. 여자들은 수천 종류의 남자 중에서 가장 적응하기 쉽고 가치 있는 성격에 초점을 두고 짝을 선택해왔다. 그러나 좋아하는 조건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한다. 따라서 여성들은 결혼 상대의 미래와 숨은 능력까지도 평가할 수 있어야 한다. 하지만 짝을 선택하기 전에 여성은 자신의 독특한 상황과 개인적인 욕구를 먼저 평가해야 한다. 또한 남자들이 여자들을 속이려고 할 경우도 잘 대비해야 한다. 재물을 제공해주는 남자를 선호하는 것은 여성의 가장 오래되고 중요한 선택 기준이다. 이는 인간 진화 역사에서 재산이 남자에 의해 불어나고 지켜졌다는 사실을 알려준다. 또한 재산이 많거나 재산을 여자나 자식에게 투자하려는 의지에 따라 번식의 유불리가 결정되었다는 것도 알 수 있다. 인간 진화의 역사에서 보면 여자들은 여러 명의 연애 상대보다 한 사람의 남편에게서 자식들을 위한 재산을 더 많이 얻을 수 있었다. 나와 내 동료가 행한 전 세계적 배우자 선택에 관한 연구 결과를 보면 세계의 모든 집단에서 여자들은 남자들보다 재산의 2배나 더 많은 가치를 두고 있었다. 이것은 인간의 짝짓기 심리가 진화론에 바탕을 두고 있다는 것을 지지해주는 첫 번째 증거다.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사회적 지위가 높은 가정에서 자란 사내 아이들이 좋은 조건의 짝을 만날 가능성이 더 높다. 여자들은 의사나 변호사, 교수 그리고 다른 전문인들과의 결혼을 선호한다. 이는 현실적으로 계급 높은 사람이 재산을 더 많이 차지하는 현상과 관련이 있다. 여자들은 높은 지위의 사람을 선호함으로써 재산을 얻는 문제를 해결해 온 것이다. 남자의 나이 또한 여자의 선호 기준이 된다. 전 세계적인 배우자 선택에 관한 연구에 따르면 모든 문화에서 평균적으로 여자들은 대략 3.5년 정도 연상인 남자를 선호한다고 한다. 여자들이 연장자를 선호하는 이유는 평균적으로 지위가 높고 재산이 많으며 이에 따라 더욱 성숙하고 안정되며 믿음직스럽기 때문일 것이다. 그러나 나이 차이가 심한 남자는 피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그 이유는 일찍 죽을 위험이 크고 세대 차이로 인한 부조화가 원인인 이혼 가능성도 높기 때문일 것이다. 일상생활에서 남보다 앞서는 속성에 관한 조사 결과 속임수, 사회적인 정보망 형성, 성적 매력, 교육, 부지런함 등 26가지 전술을 찾아냈다. 그런데 모든 전술 가운데서도 보수와 승진에 가장 유리한 것은 열심히 일하는 것이었다. 전 세계적 배우자 선택에 관한 연구 결과 여성들은 만장일치로 짝 선택의 중요하고 필수적인 요소로 야망과 부지런함을 선택했다. 전 세계적 배우자 선택에 관한 연구 결과 짝 선택의 18가지 조건 중 사랑 다음으로 높은 평가를 받은 조건은 신뢰할 수 있는 인격과 정서적 안정 또는 성숙함이었다. 신뢰감과 안정성은 재산을 계속 유지할 가능성을 알려주는 중요한 단서이다. 믿음직한 남자를 선택한 여자들은 자신과 자식들을 위해 끊임없이 재산을 벌어오는 남편을 갖게 될 가능성이 훨씬 높은 것이다. 재산을 획득하고 늘려가는 데 있어 신뢰감, 정서적 안정, 부지런함, 야망과 함께 꼽히는 중요한 요소로 지성이 있다. 전 세계적 배우자 선택에 관한 연구에서 여자들은 짝 선택에 있어 교육과 지성을 다섯 번째 중요한 요소로 선택했다. 좋은 부모로서의 지혜와 문화지식적 능력, 자식을 능숙하게 돌보는 것 등에는 지성이 필요하다. 게다가 지성은 능숙한 언변과 연결되고 위험에 대비하는 치밀함, 건강을 위한 현명한 판단, 문제 해결 능력까지 제공한다. 따라서 지성적인 짝을 선택한 여성은 재산을 향유하고 물려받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다. 그러나 지성의 차이가 너무 큰 짝과는 조화를 이루기 어렵다. 짝을 맺어 오래 행복하게 살려면 각자의 개성을 잘 조화시켜 서로 비슷해져야 한다. 전 세계적으로 결혼은 서로 유사한 사람들끼리 이루어지는 경향이 많다. 이와 관련한 연구에서 여자들은 용감성, 지도력, 활동성, 따뜻함, 유쾌함, 친절함, 책임감, 양심, 부지런함, 지각력, 창조력 등에서 자신과 비슷한 사람을 배우자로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유사한 사람을 구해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목표의 추구 등에서 관심사가 비슷한 것이 부부 조화를 원활하게 하기 때문이다. 잘 맺어진 커플은 아이를 기르고 가족관계를 유지하며 사회정보망을 잘 유지하는 등 공동의 목표를 추구하는 데 있어 서로의 노력을 잘 조화시킬 수 있다. 동물의 세계와 다름없이 여자들은 짝의 선택에 있어 신체적 조건을 중요시한다. 그런데 여자들은 때때로 강한 남자의 신체적 공격으로 부상을 입거나 성적 지배를 받기도 한다. 이는 다른 영장류 연구에서도 나타나는 현상으로 원시적인 유산의 반복이다. 하지만 영구적인 결혼은 여자에게 있어 남자로부터 신변 보호를 받는 이익을 누릴 수 있다. 이와 관련하여 여자들은 키가 크고 신체가 건강하며 운동을 잘하는 사람을 선호한다. 여러 문화 속에 나타나는 강제적인 성관계나 강간은 짝에 대한 신변 보호의 가치가 아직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증명한다. 또한 건강하지 못하거나 질병이 있는 짝은 가족을 감염시킬 수 있고 짝으로서 해야 할 일들을 제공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거기다 일찍 죽을 확률도 높고 나쁜 유전자를 후손에게 물려줄 위험도 있다. 그러므로 여자는 건강한 짝을 선택함으로써 배우자의 생존과 재산을 끝까지 제공받을 가능성을 높이는 것이다. 남자가 건강과 지위, 재산을 갖고 있다고 해서 기꺼이 한 여자와 자식들을 책임지려 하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여자가 감당해야 할 임신, 출산 등의 엄청난 대가를 생각하면 남자에게 약속을 요구하는 것은 정당한 것이다. 결혼 약속은 정조를 지키는 신뢰성, 상대방을 위해 재산을 쓰는 것, 상대방에 대한 감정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 등이다. 생식행위 역시 상대방의 유전자에 대한 약속이다. 이러한 행위는 사랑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다. 따라서 여자들은 짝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사랑에 아주 후한 점수를 준다. 사랑에 필요한 두 가지 인성은 진실성과 친절함인데 이는 약속을 오래 지키는데 중요한 것들이다. 여자들은 재산을 얻기 위해 사회경제적 지위가 높은 남자와 결혼하려 하지만 남자들은 이미 재산을 보유하고 있으므로 짝의 재산을 중요한 가치로 보지 않는다는 주장이 있다. 여성의 구조적 권력 결핍 이론이다. 이와 관련한 연구 결과를 보면 경제적으로 성공한 여자들이 그렇지 못한 여자들보다 훨씬 더 키 크고 독립적이고 자신감 있는 짝을 찾는 것으로 나타났다. 전문 자격증이나 높은 사회적 지위, 높은 지성을 가진 상대에게 훨씬 더 크게 가치를 매긴다는 것이다. 결과적으로 여자들이 사회경제적 지위가 높은 남자를 짝으로 선호하는 것이 여자가 권력을 가질 수 없기 때문은 아니라는 것이다.